월세 내는데도, 그리고 뭐 자동차를 사는데도, 뭐 인터넷 요금 내는데, 그리고 결제 뭐 빵 사 먹고 커피 사 먹고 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 돼요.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원론적인 얘기로 좀 들어가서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뭔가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이제 스테이블한 코인이죠. 책을 쓰게 된 계기도 작년에 이제 뭐 이런 뭐 국회도 드나들고 그다음에 언론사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문의도 많이 받으면서, 사실 작년 이 시절만 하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의 기사 검색량이 거의 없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해외에서는 난리였거든요. 한국에서 이 거래소들이 상장하는 거 보고 저는 아, 이거는 진짜 큰 변화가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이게 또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만 시끄럽고 대중들은 별 관심이 없던 거죠. 근데 이게 대통령 선거에서도 뭐 이런 언급이 나오고 하면서 이게 굉장히 갑자기 기사 검색량도 늘어나고, 지금은 사실은 뭐 스테이블 코인 검색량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런 암호화폐 시장보다는. 그 당시에 근데 뭐 이런 그래도 좀 이쪽 시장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도 좀 물어보는 좀 질문의 수준이 비트코인 다음 이더리움 다음 스테이블 코인이 최근에 뜨고 있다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스테이블 코인은 뭐 어떤 코인이냐라는 걸 이제 물어보는 걸 보고 이게 아, 좀 대중들의 어떤 좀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작업이 필요하겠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는. 그래서 이제 책을 쓰게 됐고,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이제 스테이블한 코인이죠. 원래 이제 암호화폐는 자체로 이제 화폐이고, 이게 사실 좀 시장성에, 시장 수급에 이제 좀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무언가 담보되어 있는 게 없죠. 그냥 암호화폐 자체는.
예, 그리고 이제 가격 등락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심하고 디지털로 100% 디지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그마한 충격이나 민감도에 따라서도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는 대중들이 생각하는 이런 화폐 개념을 충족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나오게 된 거고, 좀 손쉽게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게끔 하자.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암호화폐 가격이 떨어질 때 단기간에 이제 좀 피난처가 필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게 됐는데, 이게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만 안 써도 되고 내가 빵이나 커피 사 먹을 때도 쓸 수도 있겠네? 그 상점에서 받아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이게 그냥 암호화폐 시장만의 산물이 아니고 실물 경제로도 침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게 급격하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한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은 뭐 지금은 이제 뭐 비트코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이라고 하지만 알트코인 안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도 포함되는 거죠. 근데 저는 알트코인 말고 스테이블 코인은 별도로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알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메커니즘은 블록체인 상에서 돌아가는 건 똑같지만 사실 기존의 암호화폐하고는 좀 결을 완전히 달리 하고 있는 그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을 안정적으로 특정 화폐를, 법정 화폐를 추종하고 있는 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핵심은 현재까지는 어쨌든 법정화폐를 기준으로 해서 법정화폐와 pegging이 된다니까 가격 연동이 된다는 게 핵심이잖아요.
네. 네.
이런 연동의 구조는 어떻게 되나요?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법에도 나와 있지만 준비금 자산을 초과해서 발행을 할 수가 없죠. 준비금 자산이 무조건 발행량보다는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소위 이제 뱅크런 사태처럼 은행에서 일시에 돈을 다 인출해 나가는 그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끔 이제 소위 이쪽 시장에서도 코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투자자가 이제 보유하는 스테이블 코인 보유자가 언제든지 상환권 청구를 하면 돌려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기본적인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의 규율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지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발행사는 관리 주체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준비금 관리인 거죠. 준비금 관리가 투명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게 잘 pegging돼서 발행량이 준비금보다 더 발행되지 않고 있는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준비금 자산의 구성은 시장에 충격이 왔을 때 즉시성, 그 다음에 좀 환금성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충족할 수 있는 자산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제 누군가 저한테 1달러를 맡겼을 때 딱 1달러에 해당하는 이제 뭐 1 USD 코인이죠. 만 발행을 하고 그 1달러는 뭐 그대로 둘 수는 없으니까 수익을 내야 되니까 뭐 예금이나 단기 국채 이런 데 투자해서 이 회사는 수익을 내고, 그때 얘가 내 1달러 돌려줘 하면서 1 USD 코인을 가져오면 다시 1달러를 돌려주게 되니까 가격이 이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구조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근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청산 사태가 발생했을 때 스테이블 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이제 수요가 집중되면서 엄청나게 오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이 pegging 깨지면서 USD 코인이 뭐 0.9달러나 0.8달러까지 하락하는 그런 가격 변동이 생긴 시기도 몇 번 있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왜 발생하고 어떤 형식으로 다시 1달러로 돌아가게 되는 건가요?
이게 좀 분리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인 문제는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표적으로 과거에 실리콘밸리 은행, SVB 은행 파산했을 때 그때 사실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이제 시장이 충격이 컸지만 정부가 개입해서 그때 이제 원래 예금자 보호를 전체 다 해주겠다, 정부에서 책임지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파산했던 은행들의 자산들도 대형 은행들이 다 인수하고 하면서 이제 잘 마무리가 됐는데, 그 당시에 이제 USDC는 pegging이 깨졌었거든요. pegging이 깨진 이유가 USDC 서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또 초창기에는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사실 이제 이런 은행들하고 암호화폐 사업자가 좀 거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또 이게 좀 허들이 높거든요. 그래서 대형 은행보다는 이제 지역의 중소형 하고 거래를 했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입니다. 그 당시에 파산했던 은행들도 뭐 실리콘밸리 은행, 그 다음에 뭐 시그니처 은행, 실버게이트 은행 뭐 이런 은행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파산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규모가 제일 큰 거는 실리콘밸리 은행이었죠. 파산할 당시에 그 해당 은행들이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많이 영업을 하다 보니까 장기 국채를 많이 갖고 있었어요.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한다고 해서 미국 장기 국채를 많이 갖고 있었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금리 올린다고 해가지고 뭐 big step, giant step 한다고 해가지고 급격하게 금리를 올렸었거든요. 시장 과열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장기 국채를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국채하고 금리는 역관계거든요. 금리를 많이 올리니까 이제 국채 가격이 소위 말해서 이제 똥값이 된 거죠. 아무리 돈 줘도 사는 데가 없어요. 게다가 장기 국채다 보니까 단기 국채는 이게 유동성이 더 큰데 장기 국채는 사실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고 사람 시장에서 흡수를 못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엔 이제 파산에 이르게 된 건데, 파산하게 되면 그러면 USDC가 가지고 있던 준비금까지 못 돌려받는 거 아니야? 예금자 보호 정책에 따르면 못 돌려받는 게 맞습니다. 은행이 파산하고 준비금을 그러면 잘 관리했는지 뭐 재판 결과에 따라서 이제 예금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이제 돌려주긴 하겠지만 수령이 줄어들 거는 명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USDC에 투자했던 보유했던 투자자들이 내 돈 돌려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죽음의 소용돌이에 들어가면서 pegging이 결국에 깨지게 됐는데, 그때 이제 당시에 기억해 보시면은 주말 사이에 연준이랑 그다음 미국 재무부가 빠르게 이제 개입을 하면서 시장 개장하기 전에 월요일 개장하기 전에 일단락이 됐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다시 pegging이 이제 정상적으로 또 사람들이 못 돌려받을 줄 알았는데 미국 정부가 다 보장해 준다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번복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뭐 일례로 그 이후에 이제 USDC는 중소형 은행은 좀 위험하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BNY 멜론이라고 해서 대형 은행에 준비금 자산 맡기고 있거든요. 그것도 한 군데 말고 이제 여러 군데 분산해 가지고, 그래서 그런 사고들을 미연에 방지를 하는 거죠. 그거는 사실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인 문제가 맞습니다. 그건 이제 구조를 어떻게 보면 요번에도 그때 당시에도 이제 경험적으로 이제 경험을 하게 됐지만 이게 문제가 있었던 거죠. 중소형 은행에 좀 불안한 은행에 돈을 맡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은행에다가 준비자산을 맡기더라도 한 곳에다가 몰빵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이제 경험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그거는 사실 스테이블 코인 발행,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 관리의 치명적인 오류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마 그때 사고가 터지게 되면 아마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 또 시장에서 굉장히 되게 어려운 길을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빠르게 정부가 개입하면서 뭐 이제 회복한 케이스가 있고요. 최근에 일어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비트코인은 한 10% 정도 떨어지고 알트코인은 뭐 20%, 뭐 이더리움도 그때 한 20% 정도 떨어졌죠. 알트코인도 뭐 30, 40%씩 떨어지는 그런 소위 말해서 이제 검은 금요일 생겼을 때 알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서 그러면 대피처가 필요하잖아요. 이게 자꾸 떨어지는데 그러면 어딘가에 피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인데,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이제 폭발하게 되면서 그러면 원래는 이게 외부에서 유동성 공급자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작동을 안 한 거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KYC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제때 공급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 이제 우리나라의 독특한 이제 규제 때문에 그런 건데, 우리나라 또 이제 법적인 얘기 또 말씀드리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 보면 우리나라는 암호화폐 시장의 시세 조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법정 제재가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시세 조정은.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시장 교란 행위는 뭐 최근에 이제 대통령도 삼족을 멸하, 뭐 이제 아예 삼족을 멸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잖아요. 근데 암호화폐 시장은 시세 조정, 마찬가지로 시세 조정도 그렇게 엄격하게 규율하고 있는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세 조정과 시장 조성이 약간 경계가 애매모호해요. 이 주식시장은, 자본시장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들이 이런 마켓 메이커, 시장 조성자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법적인 지위를 얻어서 자기들은 이제 호가창을 계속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 공급도 외부에서 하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시세 조정이 워낙 강력한 처벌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시장 조성자들이 보통 이제 해외 사업자들이 많았었는데 시장 조성자들이 다 떠나버렸어요. 괜히 이거 하다가 시세 조정으로 걸리면은 바로 그냥 국가에서 이제 제재받고 이제 거래소에서도 퇴출당하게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 조성자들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수요가 폭발하니까, 수요가 폭발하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그러면서 이제 원래 뭐 1,400원 달러였던 것들이 뭐 5,000원, 10,000원까지 오르는 그런 이제 기현상이 일어났죠. 이거는 그래서 첫 번째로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인 문제는 아니다. 거래소의 문제고, 그다음에 나아가서 뭐 거래소만의 문제라고 하기도 어렵죠. 지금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는 우리나라 산업 전체적인 문제거든요. 우리나라의 시장 조성, 제대로 된 시장 조성자가 없다. 두 번째로 유동성 공급자도 없다. 뭐 이런 측면에서 이걸 이제 지금 이제 또 넘어갔으니까 뭐 거래소 책임으로 그냥 거래소가 다 배상해줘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다는 이제 거래소가 잘못한 부분은 분명히 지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산업적으로도 이게 뭐 때문에 이게 제대로 이 생태계가 작동을 안 하는지 이거에 대한 좀 면밀한 분석과 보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을 안정화시킨 거는 이제 시장 조성에 가까운 건데, 이제 그것조차도 시세 조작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시장 조성사들이 이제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이제 폭등을 했던 거다. 그런 거란 말씀이시죠.
네. 발행자의 역할과 유통자의, 이제 거래소가 유통자라고 하면 발행자의 역할과 유통자의 역할이 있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그 USDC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같은 경우는 발행자의 오류라서 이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인 문제고, 요번에 이제 빗썸하고 업비트에서 국내 거래소에서 일어났던 이 사건은 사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하고는 전혀 상관없거든요. 해외에서는 그냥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었어요. 폭락해도 뭐 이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이제 다 잘 극복했고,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 그런 사태가 일어났다. 그리고 피해자가 생겼다는 거는 이제 이거는 산업 전반 유통 전반 구조적인 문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사실 한국은 지금 파생상품 선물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강제 청산이나 이런 게 없어서 오히려 암호화폐 가격의 하락폭은 훨씬 덜했거든요, 해외보다. 해외는 강제 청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그날 최대 15%까지 하락했는데 한국은 8% 정도까지밖에 하락을 안 해서 오히려 가격 등락폭은 더 적었는데도 훨씬 더 그 스테이블 코인의 변동성이 심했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 환경이 되게 취약하다, 그런 걸로 좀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요.
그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불난 집에 기름을 붓게 된 게 우리나라에 파생 시장이 없긴 하지만 조그마한 파생 시장은 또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업비트하고 빗썸에서 lending 서비스를 하게 되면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름을 부은 거거든요. 그게 이제 연쇄청산으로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뭐 그 규모가 이제 뭐 몇백억 단위라고 이제 추산을 하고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뭐 pegging이 깨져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가격이 폭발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한 두세 배 정도로 이제 막을 수 있었던 건데, 강제청산이 연달아서 터지면서 4배, 5배까지 이제 오르게 되는 그런 이제 기현상이 벌어지게 된 거죠.
네, 그 청산될 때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게 필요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수요가 폭발하게 된 거죠. 네. 그럼 지금 말씀해주신 그 발행자가 이제 그 국제적인 스테이블 코인 가장 큰 발행자 두 개가 테더와 서클이잖아요. 그래서 USDT, USDC 이렇게가 있는데 이 두 발행자는 좀 신뢰할 만한 발행자인지, 그리고 앞으로 두 코인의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제 태생 자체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 USDT 같은 경우에는 USDT가 뭐 세계 최초의 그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거든요. 비트 USD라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최초에 이제 나온 스테이블 코인이 있고 한 6개월 있다가 이제 나오게 됐어요. 당시에 이제 테더 회사하고 지금 이제 발행 운영사인 테더사하고 그 다음에 홍콩에 있는 거래소 비트피넥스라고 하는 거래소하고 이제 합작해서 이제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USDT와 USDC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저는 이제 어디에 더 친화적이냐. USDT는 시장에 굉장히 친화적입니다. 수요가 만들어낸 산물이거든요. 근데 USDC는 USDT를 가만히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 쟤네는 이게 금융이라는 걸 좀 망각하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굉장히 규제 친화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규제 친화적으로 또 더 될 수밖에 없는 게 초기 투자자가 대형 금융사예요. 미국의 대형 금융사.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블랙락 같은 데가 여기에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거래소가 참여하긴 했는데 거래소가 미국의 이제 상장사인 코인베이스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규제를 충족하면서 시장을 키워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장단점이 극명한 것 같아요. 테더 같은 경우에는 시장 친화적이다 보니까 몸집을 급격하게 불릴 수가 있었고 그동안 레거시 금융들이 찾아내지 못했던 새로운 수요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빠르게 선점하면서 키워올 수 있었던 거고, 반면에 이제 USDC 같은 경우에는 규제를 지키면서 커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성장 속도가 이제 USDT보다는 이제 조금 더디긴 했지만 최근에 이 기관 수요가 많이 늘어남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지니어스법을 통해서 법적인 토대가 제정되게 되면서 USDC는 자연스럽게 그 법적인 토대를 다 충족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을 기반으로 해서 활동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다 보니까 더 이제 앞으로 탄력을 받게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이제 USDT 같은 경우에도 지니어스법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일찌감치 미카법은 충족이 안 돼서 원래 테더 같은 경우에 USDT도 있지만 EURT라고 해서 유로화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폐지를 했습니다. 근데 미국은 포기할 수 없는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USAT라고 해서 별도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라고 이제 발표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둘 간의 어떤 차이점이 극명하기 때문에 앞으로 뭐가 승리하고 뭐가 패배할 건지 뭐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아마 또 둘이 이제 경쟁하면서 또 닮아가면서 계속 커갈 거거든요.
네, 오히려 더 그 신뢰도라든지 산업의 그 구조 같은 게 경쟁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냥 하나가 독점을 하는 것보다는.
네.
현재로서는 그럼 두 코인은 좀 믿을 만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도 문제가 없는 거고.
네. 네, 워낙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고 앞으로 이제 어떤 뭐 또 새로운 black swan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네. 뭐 현재까지는 어떤 black swan이 나와도 다 살아남았잖아요, 결국은.
네, 네, 뭐, 네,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살아남았고, 근데 또 두 개가 그러면 살아남을 거냐라고 했을 때는 또 최근에 보면은 또 트럼프 일가가 또 스테이블 코인도 빠르게 찍어내서 뭐 시총 이제 3위까지 올라가고 뭐 이런 거 보면 또 어떤 코인이 새로 생겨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이 새로 생겨서 또 시장을 또 뒤흔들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될 일인 것 같고요.
그럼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에 가까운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뭐 금융 경제 전반에 많이 퍼지게 되면은 거기서 어떤 좀 투자의 기회 같은 게 존재할까요? 일단 스테이블 코인 자체로는 뭐 사실 투자의 의미가 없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냥 달러에 pegging된 코인이니까 뭐 환율 투자 정도의 의미일 뿐이지.
최근에 이제 원화 가치가 많이 떨어지면서 달러를 좀 보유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냥 시중은행 가서 달러를 살 수도 있지만 사실 스테이블 코인에 투자하는 것도 말은 되죠. 근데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 투자 대상이라기보다는 투자 수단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좀 양면에서 투자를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이제 그러면 전통 자본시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만약 확산되게 되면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 것인가. 뭐 대표적으로 이제 발행사가 될 수 있겠죠. 미국에 상장돼 있는 발행사가 사실은 지금은 이제 USDC를 운영하는 서클 인터넷 그룹으로 나스닥에 상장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장된 기업이 앞으로 야 이제 내가 생각하기에 USDT는 지금 규제 충족을 못하니까 USDC가 이 시장을 다 먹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은 USDC를 운영하는 서클에 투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또 발행사만 또 돈을 번다기보다는 또 이제 유통사가 또 돈을 많이 벌게 되거든요. 결국에 기축통화를 이걸 통해서 이루고 있고, 그래서 그러면 서클의 초기 동업자가 누구고 지금 가장 핵심적인 파트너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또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에다가 투자를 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러면 제2의 제3의 어떤 스테이블 코인 발행처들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이 기업들이 얼만큼 뭐 USDT나 USDC만큼 성장할 수 있을 건지를 예상을 하면서 이쪽 주식시장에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좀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암호화폐 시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대표적으로 뭐 이더리움이 될 수도 있겠죠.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발행되는 블록체인을 말씀하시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은 뭐 제가 그런 비교를 많이 해드리는데, 블록체인이 없었으면 비트코인이 없었으면 사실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을 못했거든요. 이런 블록체인은 이더리움이나 트론이나 아니면은 뭐 솔라나나 이런 것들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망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도로로 따지면 고속도로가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차가 거기 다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떤 편하고 그다음에 싸고 빠른 고속도로를 쓸 거냐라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 이제 점유율을 보면은 한 50% 정도가 지금 이더리움에서 발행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나는 스테이블 코인이 커지면은 아까 전에 뭐 시티은행에서 10배 커진다며, 그러면은 이더리움의 활용도도 10배가 늘어나겠네? 라고 판단하게 된다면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죠. 근데 뭐 그 외에 이더리움은 근데 너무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속도도 계속 느려지고 있고 뭔가 이게 좀 점유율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다른 코인이 다른 블록체인이 더 유망할 것 같아. 뭐 대표적으로 뭐 솔라나나 아니면은 뭐 트론 뭐 이런 것들이 더 유망하겠다 그러면 뭐 그쪽에 이제 투자하셔도 되는 거죠. 예, 그 암호화폐 시장은 그렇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직접적으로 이제 플레이하고 있는 사업자들은 그렇고, 그 외에 이제 또 한 단계 더 넘어가면 DeFi에 투자할 수 있겠죠. 그동안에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DeFi에 투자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동안에 DeFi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제 이더리움이나 뭐 이런 이제 암호화폐 가지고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이게 DeFi를 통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개수를 늘려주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개수를 늘려주는데 가격이 하락하면 아무리 개수를 늘려도 나의 자산 증식에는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뭐 좀 자산 배분 전략을 활용해서 내가 뭐 이런 근본적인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있고, 아니면 뭐 좀 뜨고 있는 뭐 이더리움에도 일부 투자하고, 그 다음에 나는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으로 한 DeFi에다가 투자를 해서 가격 상승이나 하락 국면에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내 자산을 배분을 하겠다, 뭐 이런 전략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근데 이제 DeFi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전통금융하고 다르게 이게 중앙 관리자가 없다 보니까 스스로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블록체인이나 지갑에 대한 어떤 메커니즘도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과 침투가 굉장히 일상화되었을 때 우리가 겪게 될 가장 큰 변화, 뭐 예시를 좀 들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이 스테이블 코인의 확산됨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이 훨씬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또 이제 그러면 또 비트코인이 될 거고요. 주인공은 비트코인이 될 거고, 대표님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 현재 이제 다른 아르헨티나나 그런 통화 주권이 약한 국가들은 그런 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 월급 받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더 선호해요. 저희도 암호화폐 사업을 하고 있지만 해외 거래처하고 저희가 이제 직접적으로 거래하는 회사는 아니지만 나이지리아 같은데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인건비가 싸잖아요. 근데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것은 전기랑 인터넷만 있으면 할 수 있거든요. PC랑. 그러면 걔네들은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나라보다도 더 이렇게 가성비 있게 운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들은 대금 정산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자국 화폐로 받아봤자, 그리고 달러로 준다고 하면 달러를 찾으러 가는 게 너무 불편해. 그리고 자국 화폐는 원하지도 않아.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면은 그게 너무 편한 거죠. 그래서 그게 오히려 발주처의 선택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그래서 월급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해서 뭐 crypto card라고 해서 이제 결제 시스템도 되게 결제 수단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생활하는데 만약에 문제가 전혀 없다. 내가 예를 들어서 월세 내는데도 그 임대인이 스테이블 코인 오케이 주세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세요. 그리고 뭐 자동차를 사는데도 예전에 테슬라가 비트코인 받았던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으로 오케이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 받을게요. 뭐 인터넷 요금 내는데 뭐 스타링크에서 스테이블 코인 오케이. 그리고 결제 뭐 빵 사 먹고 커피 사 먹고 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다 돼요. 그러면 법정화폐를 접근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뭐 대표님도 경험하시겠지만 저희가 뭐 은행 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은행 오프라인 은행 갈 일이 없어요. 안 그래도 갈 일이 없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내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짓게 되면 더더군다나 이제 더 이상 레거시 금융은 필요가 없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한, 그리고 남는 돈은 DeFi에다 옮겨놓고 아니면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 내 생활은 전체가 다 암호화폐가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런 세상이 오게 될 거라고, 먼 미래에 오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스테이블 코인이 그 단계를 더 앞당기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스테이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제 비트코인을 투자하려면은 원화를 이제 은행에 먼저 입금해서 은행에서 또 거래소로 은행 통해서 입금해야 되죠. 입금해야 돼서 거기서 또 환전, 또 비트코인으로 바꾸고 이렇게 했는데 그냥 그 장벽에서 애당초 막혀 계신 분들이 굉장히, 특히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 이런 경우에는 그냥 그 장벽에서 다 막혀 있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그냥 스테이블 코인을 항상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면은 그냥 그걸로 뭐 비트코인 됐던 이더리움이 됐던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는 게 너무 지금보다는 뭐 10배는 쉬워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이 더 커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망하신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네.
네. 오늘 스테이블 코인 머니 리셋의 저자 정구태 작가님 모시고 많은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